오늘 뭐 사전에 그 기자회견이 예고돼서 그런지 또 사안에 또 이런 뭐 내용 때문에 그런지 많은 기자님들이 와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수원정지역 국회의원 김준혁입니다. 가칭 윤석열 탄핵 준비 의원연대 제안 기자회견을 바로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용은 조금 후에 우리 의원님들께서 먼저 발언해 주시고 그리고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시고 그 뒤에 또 그 바로 또 독도 관련된 이제 기자회견이 있는데 어, 음, 만약 백브리핑 할 시간이 되면은 백브리핑 하는 과정에서 또 여러 이야기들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진행 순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관련돼서 이 윤석, 가칭 윤석열 탄핵 준비 의원연대가 어떻게 준비되고 진행될 것인지에 대한 경과보고를 우리 윤종오 진보당 원내대표님께서 어, 말씀을 해 주실 것이고요. 어, 그 뒤에 이제 이와 관련된 내용에 대한 발언을 어, 우리 조국혁신당 황운하 의원님, 또 더불어민주당 강득구 의원님, 또 사회민주당의 한창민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고 그 뒤 기자회견문은 더불어민주당의 김정호 의원님과 민형배 의원님께서 낭독을 해주실 것입니다. 아, 뒤에 그 참여자, 참여하시는 그 의원님들의 명단이 좀 들어 있고요. 아, 이 모임은 이따가도 취지 발언을 말씀드리겠지만 제안자 모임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종오 의원님 경과보고 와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지금 우리 탄핵연대 의원 모임의 임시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먼저 경과보고를 말씀드립니다. 저희 진보당은 지난 팔월 이십일 윤석열 탄핵을 당론으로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저희보다 빠른 칠월 이십사일 윤석열 탄핵 추진위원회를 발족하였습니다. 당론으로 결정한 진보당과 조국혁신당이 사회민주당과 민주당의 탄핵을 준비해야 한다는 뜻을 같이 하는 의원들과 함께 지난 구월 삼일 처음 모인 이후 이틀에 한 번꼴로 모여 오늘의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세 차례 모임을 통해 우선 명칭을 확정하였습니다. 명칭은 윤석열 탄핵을 준비하는 의원연대입니다. 두 번째는 성격을 확인하였습니다. 저희의 성격은 국회 안에서 탄핵을 준비하기 위한 의원들의 모임으로 규정하였습니다. 세 번째, 모임의 취지를 확정하였습니다.
윤석열 탄핵 준비 의원연대의 취지는 첫 번째로 윤석열 탄핵을 국회에서 선도해 나가는 것입니다. 둘째, 국회와 광장의 윤석열 퇴진 열망을 결집해 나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윤석열 탄핵 이후 사회 대개혁 방안을 연구할 것입니다. 가장 많은 논의가 오간 것은 어떻게 탄핵을 실현할 것인가입니다. 탄핵은 아시다시피 소수가 아니라 이백 명 국회의원이 힘을 모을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이 모임이 소수에 갇히지 않고 탄핵을 실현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모으겠습니다. 많은 국민이 대통령의 존재 이유를 묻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 않고 자신이 아니만 생각하는 대통령이 도대체 무슨 소용입니까? 이제는 때가 되었다. 윤석열 탄핵을 준비하라고 생각하는 많은 의원들과 함께 하길 바랍니다.
네, 조국혁신당 황운하 원내대표입니다. 저희 조국혁신당은 윤석열 정권 조기 종식을 약속한 정당입니다. 조기 종식 방법에는 탄핵과 개헌이 있습니다. 저희는 무능, 포악, 매국 윤석열 정권을 끝낼 수 있다면 어떤 방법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판단보다 더 빠르게 윤 대통령은 본인 스스로 탄핵 열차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김건희 특검, 채해병 특검에 대한 거부권 행사는 명백한 사법 방해입니다. 그냥 넘어가면 국기가 흔들립니다. 완벽한 탄핵 사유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임기 반환점을 돌기 전에 임기 말, 임기 말 증상이 벌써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가 저지른 국정농단, 총선 개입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권 지지율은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기 전보다 더 낮습니다. 누가 봐도 사실상 끝난 정권입니다. 진실규명과 파면만 남은 상태입니다. 탄핵 준비를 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나선 사람이 가장 먼저 매를 맞는다는 두려움이 왜 없겠습니까마는 먼저 나서는 사람이 있어야 마음과 사람을 모을 수 있습니다. 탄핵 준비 의원 모임은 바로 그걸 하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과 민주주의를 위한 저희의 절박한 심정이 모든 의원님들의 마음에 닿기를 바랍니다. 박근혜와 윤석열 대통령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아무나 대통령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준 사람이 박근혜 씨입니다. 아무나 대통령을 하면 절대 안 된다는 사실을 알려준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그래서 더 나쁩니다. 빨리 끝냅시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강득구 의원님 음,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양시 만안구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함께 준비합시다. 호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대통령과 함께한 지난 삼 년여 시간은 악몽 그 자체였습니다. 정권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민주주의가 뿌리 뽑히고 경제가 무너졌고 민생이 그야말로 작살났습니다. 대통령 부부가 법위에 군림하면서 정치검찰의 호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뇌물수수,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의혹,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등 대통령 일가가 연루된 온갖 비리가 드러났지만 제대로 된 수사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가 탄핵을 지체하는 것은 대통령 일가의 범죄를 감추는 시간만 늘려주는 꼴입니다. 윤석열 정권 이후 국가의 존재 이유마저 사라졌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그리고 해병대원 순직 사건 등 정부의 부재 때문에 수많은 생명이 세상을 떠났지만 책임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 국회가 탄핵을 외면하는 것은 가족을 잃은 시민들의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입니다. 반헌법적인 사고를 가진 대통령과 참모들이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이 선출한 국회에서 가결된 법안을 상습적으로 거부해 민주주의 기본 가치인 삼권 분립을 부정했고 부정하고 있습니다. 반헌법적 사고를 지닌 인사들을 중용하면서 역사 전쟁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가 탄핵을 주저한다면 수많은 피와 땀으로 이뤄낸 대한민국의 영광은 사라질 것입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간곡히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지금 국민 여러분께서 국회 탄핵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말하는 것이 부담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명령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꼴을 더는 두고 볼 수 없습니다. 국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포함한 정권 퇴진과 윤석열 정권 이후 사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것이 시대 정신이고 시대 요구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무능이 세워놓은 막다른 벽 앞에 서 있습니다. 국민이 절박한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를 지켜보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국민의 짐이 돼버린 윤석열 정권과 함께한다면 저는 이 벽을 넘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탄핵이라는 망치로 벽을 깨고 그리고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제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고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한 사회 대개혁의 길에 함께 해주실 것을 절박한 마음으로 그리고 간곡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예, 다음은 한창민 사회민주당 대표님께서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사회민주당 대표 한창민입니다. 사회민주당은 원내에서 탄핵을 주도하는 정당으로서 나서겠다고 총선 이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정치 상황 때문에 지금까지 밀려왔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스물한 번의 거부권 행사, 스물아홉 번의 국회 동의 없는 고위공직자 임명 강행, 그리고 국회 개원식 불참까지 철저하게 민주주의와 헌법, 국회를 무시하고 헌법을 무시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아리셀 참사, 그리고 온갖 노동자들의 참사의 행렬, 이 죽음의 행렬을 이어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근간인 언론을 탄압하고 방송 장악으로 공영방송의 공공성과 독립성, 그리고 민주주의를 파괴했습니다. 일본 사도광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우리 강제징용된 노동자들과 위안부 할머니들의 인격을 모독하고 역사를 모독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우리 환경과 바다를 죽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일 굴욕 외교로 국민들의 마음을 갈갈이 찢겨발기고 친일 세력인 뉴라이트 인사들을 국가 역사를 훼손하는 그 자리에 앉혔습니다. 그러고도 어떤 반성도 어떤 사과도 없습니다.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사건은 청렴 결백한 공무원이던 권익위 국장을 죽음으로 내몰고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는 무혐의 처리로 검찰의 연극을 맺었습니다. 이제 윤석열, 김건희 두 부부가 만든 검찰 정권의 비상식은 놀랍지도 않습니다. 국정농단은 쌓이고 쌓이고 국민들에게 보이는 것은 그 일면만 보일 뿐입니다. 이 숨겨져 있는 빙산을 다 드러내고 국민의 나라를 회복해야 됩니다. 이제는 특검과 탄핵밖에 답이 없습니다. 그것만이 민주주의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역사를 회복하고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목숨을 살리는 일입니다. 탄핵 열차 이제 출발시킵니다. 그 종착역은 국민의 나라로 종결될 것입니다.
저와 사민당은 온 국민의 분노와 열망을 받아안고 동료 의원들과 함께 이 무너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앞장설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만행과 이 폭주, 그것을 멈춰낼 것입니다. 다시 한번 민주와 평화와 평등과 민주주의의 봄을 되찾겠습니다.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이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 국민의 분노와 마음, 국회가 책임지고 먼저 광장에 앞서서 국회가 움직여야 됩니다. 그것만이 국민을 위한 국회, 민생국회를 되살려내는 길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clears throat> 기자회견 시간을 거의 다 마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삼선 의원이신 김정호 의원님과 어, 재선 의원이신 민형배 의원님께서 어, 윤석열 탄핵 준비 의원연대 제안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정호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가칭 윤석열 탄핵준비 의원연대를 제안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저희는 무거운 책임과 막중한 사명감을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히 탄핵을 말하는데 왜 부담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무도하고 무책임한 대통령으로 인해 고통받는 우리 국민을 생각하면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지난 이 년 사 개월, 사 개월은 우리 국민들에게 어떤 시간이었습니까? 반헌법적인 인사를 줄줄이 공직자로 임명해 헌정 질서를 위기에 빠뜨렸고, 역대 대통령 중 최초로 가족 비리에 대한 특검을 거부해 법 앞에 만인평등이라는 법치 정신을 부정했습니다. 거듭되는 거부권 남발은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했습니다. 스물한 번의 거부권 행사라는 무지막지한 기록 뒤에는 수없이 자초된 민생 법안이 있습니다. 양곡관리법, 이십오만 원 지원법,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안 등 민생 법안이 줄줄이 거부되는 동안 민생경제는 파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경기 침체와 초부자 감세로 나라 곳간을 거덜내 역대급 세수 손실이 발생하고 그 고통은 고스란히 국민 몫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폐업이 코로나 때보다 이십 퍼센트 늘었고 임금 체불은 올해 상반기에만 일조 원을 넘었습니다.
무엇보다 대통령의 무능력, 무책임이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오송 참사, 이태원 참사 같은 각종 재난과 해병대원 순직 사건 같은 참사에 어떠한 책임도 안 지더니 이제는 의료 대란으로 일상을 재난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임기 내내 대일 굴욕 외교를 일삼고 일본과 동맹이 기정사실화했습니다. 남북 간 대결이 격화되어 힘겹게 만들어온 평화는 다 허물어지고 한반도가 동북아 신냉전의 최전선에 서게 됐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난 이 년 사 개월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이 주신 권한으로 대한민국을 총체적 위기로 몰아넣었습니다. 권력을 사유화해 자기를 향한 특검은 죄다 거부하고 검찰 독재로 정적 제거 칼날을 휘둘렀습니다. 많은 국민이 지금 대통령의 존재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자신의 안위만 생각하는 대통령이 도대체 무슨 소용입니까? 지난 총선 결과와 백사십삼만 시민의 탄핵 동의 청원이 보여주듯 이미 민심은 탄핵을 향하고 있습니다. 탄핵 사유는 하나하나 열거하기 힘들 만큼 차고 넘칩니다. 대의기관이라면 국민의 목소리를 그대로 담아 헌법에 따른 정치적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지금 탄핵을 주저하는 것은 대통령에게 또 다른 범죄의 시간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국회가 앞장서 탄핵을 준비해야 합니다. 윤석열 탄핵 준비의원연대는 탄핵을 현실화시켜가기 위한 법적 준비와 참여 의원 확대 활동을 해 나갈 것입니다. 탄핵 이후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사회 대개혁 과제도 착실히 준비하고 토론해 나가겠습니다. 탄핵은, 대통령의 탄핵은 새로운 대한민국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고 민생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라고 봅니다. 함께 하실 의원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 윤석열 탄핵 준비의원연대 제안자 일동. 고맙습니다.
아유, 예, 저희가 이 분 더 썼네요. 예, 기자회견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나가서 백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예, 그래요. 네, 네.
혹시, 혹시
예, 말씀하세요.
아, 네. 그 탄핵을 어쨌든 현실화하려면 이백 명을 의원을 모으셔야 되는데 좀 어떤 전략이나 설득할 방법이 있으신지.
뭐, 아, 아직까지 그런 것까지 결정은 안 됐고요. 이제 오늘 그 연대에서 이제 제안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 많은 원인들의 동참을 할 수 있도록 또 조직적으로 좀 움직여야 될 것이고요. 일단 조국 혁신당은 지금 이미 당론으로 결정을 했고요. 저희 진보당도 윤석열 탄핵을 당론으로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우리 민주당에서 얼마나 많이 참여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고민의 시작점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잠정적인 전략은 삼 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발의를 하는데 아시는 것처럼 대통령 탄핵은 백오십 명이 필요하잖아요.
과반수. 예.
근데 야당이 이미 백구십이 명이나 되죠. 그래서 발의 요건을 충족하기 위한 작업을 첫 번째로 민주당에서 확보, 확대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발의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탄핵에 필요한 이백 명을 확보하는 그런 순서로 진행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아직 공식적으로 저희가 논의된 건 아니고 그동안 의논 과정에서 단계적으로 그렇게 접근하는 게 좋겠다라고 잠정적으로 정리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구월 이십팔 일 날 민중대회가 잡혀있는데 혹시 다른 야당 분들도 의원분들 참석하시는지.
구월 이십팔 일.
오늘 이 모임에서 민중대회에 참석하겠다 결의를 한 적은 없는데, 뭐 저희 진보당에서는 시민사회와 함께 아주 적극적으로 대중적으로 국민, 국민의, 국민들의 의지를 모아갈 생각입니다.
아까 기자회견문에도 담겨 있듯이, 그리고 저희가 이제 경과를 말씀드렸을 때 중요한 거의 원칙이 원내에서 이 역할을 제대로 하는 거와 시민사회와 광장하고의 연대 폭을 넓히는 거, 이것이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계신 분들은 그런 집회에 다
음, 제안.
항상 다녔어요.
다녔던 분들입니다. 예, 혹시 더 이상 없으면 마칠까요?
질문 있으면 일단 뭐 질문 없으면 마쳐야 되고.
예.
의원님, 그게 물론 이제 뭐 아까 뭐 선발대 개념으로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 지금 시점을 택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음, 음.
준비위원회의 어떤 제안을 지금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뭐 크리티컬한 어떤 문제가 뭐 추가로 발견된 게 있다든지 시기를 지금을 택하신 이유가 뭘까요?
음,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말씀하세요. 예, 예, 예.
첫째, 윤석열 대통령 이 상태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국민들이 지금까지 중에서도 가장 여론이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둘째, 시간을 끄는 것이, 이 상태로 시간을 끄는 것이, 시간을 주는 것이 대통령 스스로에게 더 많은 오류를, 심지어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막아야 된다. 셋째, 정치의 파탄 때문에, 국정의 파탄 때문에 시민들의 일상이, 민생이 그야말로 더는 견디기 힘들 만큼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 넷째, 무엇보다도 국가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근래에 보셨겠지만 흔들리고 국가의 위상이 더 이상 놔두면 회복하기 어려운 만큼 추락할 수 있다. 이런 요건들이 더 머무르거리는 것은 우리들의 직무유기다. 이렇게 의견이 모아졌기 때문에 시작을 하는 겁니다.
뭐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발생한 의료대란 그리고 이제 추석을, 예, 추석을 앞두고 정말 국민들의 목숨과 민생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뭐 포함해서, 예.
거기다가 조금 더 지나면 밝혀지겠지만 김건희 여사의 불법 위법한 문제가 정치 전반에 이제 끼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그러한 녹취록이 더 나올지 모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들이 더 이상 늦출 수는 없었고 올 연말 지나기 전에 그래도 국회가 국민들의 분노와 열망을 제대로 받아안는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한 발 더 나가는 모습은 반드시 보여줘야 된다. 이런 좀 절박한 의식도 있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한 이 개월 전부터 저희들이 비공식적으로 계속 아, 자리를 만들어서 아, 이 부분에 대한 방향성이라든지 아, 어째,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논의를 해왔습니다. 아, 그리고 시기에 대한 부분도 고민해왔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결론은 이제 윤석열 정권이 거의 권력을 사유화하고 국정을 농단하고 아, 그리고 민생을 완전히 무시하고 이게 임계점까지 왔다. 이제 국회가 그야말로 국민의 절박한 목소리 요구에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지 답해야 된다.
자발차원으로.
이런 절박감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어, 소통관에서 언론인 여러분께 우리 모임에 대한 취지와 제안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이, 이 정도 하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수고하세요.